초반 50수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성격이 급하신 분이군요. 빨리빨리 두는 거 보면 빠져서 갑니다. 늘고 일단 빠지는 수의 의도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실리를 상대한테 안 주겠다 그런 뜻이잖아요. 자, 아주 견실하게 두 칸을 벌려 두었고요. 걸침 정도. 자, 맞고 자신감이 상당한데 이 바둑 두는 착수 속도에서 자신감이 묻어나오는군요. 걸치고
하나,
자, 일단 한 칸 다가서면서 뛰어나가면 바로 붙여서 2단 갑니다. 귀를 일단 다 먹겠다는 약간 욕심적인 수인데 뭐 충분히 둘 수는 있겠죠.
여덟,
자, 날일자를 한 방 가서 받으면 씌워가겠습니다. 씌웠을 때 응원군 역할을 하겠다. <clears throat> 뭐 그런 뜻이고요. 이걸로 이제 바로 씌우면 혹시나 이쪽을 흑이 젖혀서 둘 수도 있거든요. 이 젖히는 자리가 또 좋으니까. 자, 뛰면은 이제 눌러서 두텁게 뭔가 꽉 눌러 틀어 막은 느낌이 좀 들죠.
아홉,
요런 식으로 자세를 좀 잡아둘 수도 있습니다. 이제 다음에 요거 안 두면은 이제 흑한테 여기 맞으면 그 다음에 또 입구자가 너무 아프거든요.
하나, 여덟,
이제는 여기 뛰어나가야겠죠.
다섯, 여섯,
붙이고 늘고 모양 정리 들어갑니다. 지금은 이쪽이 뒷문이 열려 있으니까 좌변을 막아서 두는 게 훨씬 낫겠죠. 젖히고 젖혀서 끊어 잡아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.
그 다음에 위에서 치고 때릴 때 단수를 치면서 계속해서 눌러가는 형태를 만들 수도 있겠네요. 지금은 중앙을 치고 당연히 때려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는 끊어 먹어서 이검이니까 여기 둔 거예요. 호구 안 치고 백이 이득을 봤죠?